대학에서 응급구조학과에 재학 중인 박수현이라고 합니다. 지금 마지막으로 간병해드린 분이 이제 무사히 퇴원하시면서 다음에 저랑 또 만나고 싶다고 해주셨거든요. 따님분이 옆에 계셨는데도 제가 있는 게 더 좋으시다면서 간병일이 끝나고 헤어질 시간이라고 말씀드리니까 되게 제 손 꼭 잡고 엄청 속상해하시면서 눈물을 <laughs> 흘리셨거든요. 그래서 그걸 보니까 한편으론 이제 저도 누군가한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새롭게 마음가짐이 들더라고요. 아, 힘든 순간이야 이제 항상 있죠. <laughs> 간병은 이제 아픈 사람들을 돌보는 일이다 보니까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그만큼 제가 간병을 잘 해드려서 처음 봤을 때보다 이제 환자분의 상태가 좋아지는 걸 보면 아무리 힘들어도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는 게 있죠. <laughs> 간병은 무엇보다 환자분을 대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모두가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우리 가족을 위한 간병인을 찾으세요?